덕자님은 자기 위치를 365일 언제든지 턱형 측에 통보하고 연락이 가능하도록 할 의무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혹여 민감한 주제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 덕자님의 어머님께 사전 동의를 받아 제작된 영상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드디어 덕자님 사건의 결과가 4개월 만에 나왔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덕자님의 승소입니다. 근데 이 과정이 너무나도 드라마틱했는데요. 제가 모든 사건의 내막을 짧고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여 민감한 주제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 덕자님의 어머님께 사전 동의를 받아 제작된 영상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은 이 판결로 덕자님과 턱형 측의 계약이 완전히 무효화된 것은 아직 아니고요. 계약이 무효인지 판단하기 위한 소송, 즉 본게임을 하기 전에, 본게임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법원이 사건을 간단하게 검토를 하고 사전에 판단을 하는데 일단 이 계약의 효력을 정지시켜 놓자, 이런 판결이 내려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만한 결정문의 내용, 중요한 내용만 제가 간략하게 요약해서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은 덕자님과 턱형 측의 계약은 신의성실에 위반되어 무효라는 것입니다. 결정문을 읽어보실 분들은 잠시 일시정지하고 읽어보시고 내용은 일반인들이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판단한 근거를 한번 살펴보면 1번 수익분배. 수익분배와 관련해서 말들이 많았죠. 편집자 비용을 덕자님이 모두 부담함에도 5대5 비율은 너무 과도한 거 아닌가 등등 이런 여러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재판부에서는 수익 배분의 액수나 비율, 이 5대5 이게 불공정하다 이렇게 판단했다기보다는 수익 분배가 적정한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그 근거 자료, 그 정산 자료 이런 것들을 제공할 의무, 그리고 수익 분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런 규정이 없는 점을 지적을 했어요. 두 번째, 저작권의 귀속입니다. 자, 덕자님 채널에서 턱형 측이 직접 만든 영상의 저작권이 턱형 측에게 넘어가는 것, 이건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덕자님 채널에서 대부분의 영상은 턱형 측의 제작 지원, 어떤 도움 이런 게 전혀 없이 덕자님이 직접 만든 영상이잖아요. 이런 영상들까지 턱형 측에게 저작권이 넘어가는 것, 이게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또 계약기간이 종료된 이후에도 덕자님이 만든 영상의 저작권이 턱형 측에 넘어가 있는 것도 문제가 있다고 봤습니다. 자, 세 번째, 계약 해지와 위약벌. 덕자님의 계약을 위반한 경우에는 턱형의 판단에 따라서 계약 해지, 활동 중지 등 제재를 가할 수 있었던 반면에 덕자님 입장에서는 턱형 측이 잘못할 경우 제재를 가할 수 있다는 조항이 아예 없었어요. 또한 턱형 측이 제재를 가할 때 어떤 기준에서 제재를 가하는지 그 기준 자체가 매우 애매모호해서 턱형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다는 거죠. 네 번째, 지휘 감독. 턱형 측의 요청이 있을 때 덕자님은 무상으로 행사에 출연을 했어야 되는데 어떤 행사인지 어떤 활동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전에 고지를 받을 수 있는 권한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행사를 할지 말지, 이걸 거부할지 이런 거에 대한 권한도 없었습니다. 그리고요, 덕자님은 자기 위치를 365일 언제든지 턱형 측에 통보하고 연락이 가능하도록 할 의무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남친도 이러지 않지 않나요? 불공정한 내용의 계약이라 하더라도 일단 체결이 되면 유효라는 점을 악용한 MCN 회사의 행태에 대한 경종을 울린 아주 과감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법의 기본 원칙은 사적 자치 원칙입니다. 개인이 자유의사에 따라 체결한 계약이라면 그 내용이 무엇이든 존중해 주겠다는 거죠. 이 대원칙에 대한 예외가 민법 103조에서 정하고 있는 신의성실의 원칙입니다. 실제로 이 민법 103조는 매우 예외적인 경우에만 인정이 되는데요. 그런데 바로 우리 덕자님의 사건에서 인정된 것입니다. 재판부의 이 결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계약 효력이 중지되었기 때문에 덕자님이 지금 당장 방송을 다시 시작한다 하더라도 계약 위반은 아니게 됩니다. 처음에도 설명을 드렸듯 아직 재판이 다 끝난 게 아닙니다. 덕자님과 턱형 측 사이의 계약, 이것을 무효화시키기 위한 소송, 즉 본게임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죠. 가처분 결정이 나오기까지 총 4개월이 걸렸죠. 본안소송, 본게임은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이 넘게 걸립니다. 자, 그런데 어제자로 턱형 측이 올린 영상을 보면 본안 소송이 진행이 되면 상당히 오래 시간이 걸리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본안 소송에서 합의로 끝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네요. 이 절차에서 고생해주신 모든 변호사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소송에서 누구보다도 마음 졸였을 사람은 덕자님 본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빨리 덕자님이 다시 방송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덕자님 화이팅! 앞으로도 해당 사건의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하고 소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